오늘은요 여러분, 뿌리 깊은 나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바울의 선교 여행에 대해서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난주가 몇 차였는지 혹시 기억하고 있니? 지난주 몇 차였게? 몇 차? 2차 맞아. 오, 똘똘이들 맞아요. 2차였어요. 2차. 사실 이렇게 2차에서 3차 올 때만 해도 굉장히 많은 스토리가 있는데 저희가 지금 조금 스킵해서 좀 보고 있어요. 오늘은 그래서요 3차로 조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전도 여행까지만 해도 지난주 여러분 빌립보 교회에 대한 얘기를 들었었죠. 그렇죠? 빌립보 교회만 했어도 거기는 다 이방인이었는데, 자 이제 1차 전도 여행은 2년 걸렸고 2차 전도 여행은 3년 걸렸고 이제 3차 전도 여행은요 총 5년에 걸쳐서 이제 진행이 되어지게 됩니다. 3차 전도 여행의 목적도요, 과거에 다녀왔던 우리 지금 그 모든 선교 여행지가 잘 자라고 있나? 핍박은 받지 않고 있나? 한번 좀 잘 살펴봤으면 좋겠다. 그러나 바울은요 과거의 경험으로 인하여서 이것을 놓치지 않았어요. 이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가야지, 하나님이 뜻이 있으면 가야지. 그래서요 오늘 읽기 전에 여러분 2차 전도 여행 중에 바울이 어디를 갔냐면은요 에베소에 잠깐 머물게 되어집니다. 잠깐 머물고 그러고 오는데요, 에베소에서 작별하여 떠나올 때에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요, 사도행전 18장 21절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사도행전 18장 21절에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네요. 에베소에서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바울은 너무 절절하게 경험했어요. 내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다. 예, 요거 마이크 조금 볼륨도 높여주세요. 네. 바울이 여러분 리더십도 뛰어나고 똑똑하고 자기 주장도 뚜렷하고 보면은요 바울 같은 대사도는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었을 것 같잖아요. 그가 생각하고 그가 결정하는 건 다 옳을 것만 같잖아요. 그런데요 사도행전을 목사님이 지금 19장까지 오면서 보는 건 뭐냐면은요 사도 바울의 뜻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매번 사도 바울이 좀 할만하면 막으시고 막으시고 막으시고, 그러니까 어때요? 에베소를 딱 떠나올 때조차도 바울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올게 그래요. 내가 반드시 돌아온다. 꼭 돌아올게 이런 말을 못해요. 이제는요. 왜요? 하나님의 뜻 안에 자기가 흘러가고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막으시면 내가 아무리 애써도 안 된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할게요 했는데 진짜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3차 전도 여행에는요 특별히 이제 1차, 2차 때 돌아봤던 그 지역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데 에베소로 드디어 가죠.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서 잠깐 머물었던 에베소 어떻게 지내고 있나 19장 1절부터 그렇게 오늘 우리가 에베소에서의 3차 전도 여행 가운데에 우리 사도 바울의 행적들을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절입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드디어 왔죠. 어떤 제자들을 만나. 여러분 보십시오. 아볼로 밑줄 그어보세요. 아볼로. 새로운 이름이 등장하네요. 이 이름도 한번 기억해 볼 만합니다. 이 아볼로는 어떤 인물이냐면요, 언변이 아주 뛰어나고요, 구약 성경 하나님의 율법에 아주 능통한 자였어요. 말을 어찌나 잘했든지요, 웬만한 유대인을 논리로 다 굴복시켰던 참 멋진 말씀의 사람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에 능통했다? 그 말씀은 뭐라고요? 구약 성서에 능통했다라는 거예요. 구약에는 아직 오실 메시아만 예언했을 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절은 아직은 대놓고 나타나진 않았죠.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문제가 있는데요. 자, 이 아볼로가요, 지금 보니까 에베소에서 먼저 바울이 오기 전에 제자들을 양육하고 있었어요. 12명 정도 되는 사람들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가르치고 나서 지금 고린도에 가 있는 상황인데요. 봤더니 이 제자들이 어떤 제자래요? 말 그대로 어떤 제자, 동그라미 치세요. 어떤 제자. 어? 어떤 제자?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제자라고 하는 단어는 마데테스, 그래가지고요, 주님의 제자를 뜻합니다. 그리고 정관사가 앞에 꼭 붙어요. 그 제자, 그 제자, 그 제자는 누구의 제자? 주님의 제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데요. 어? 여기는요, 정관사가 붙어있지 않습니다. 뭐래요? 어떤이래요. 어떤이래요. 혹시라도 스승의 이름이 이제 좀 나열될 때는요, 뭐 가말리엘의 제자, 뭐 아볼로의 제자 이러는데요. 아니, 아볼로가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제자래요. 어떤 제자. 근데 이 어떤이라는 뜻은요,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 그리고 여러분, 누가는요, 의사 누가는 정말 팩폭기예요. 자기가 봐도 이 제자들이요, 영 아니었던 거예요. 이름을 붙여주기가 참 모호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대놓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어떤 제자라고 기록을 딱 해버렸어요. 왜 그랬을까? 2절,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오이? 에베소에서 그나마 우리는 하나님의 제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자입니다 하고 모였던 자들이 뭐래요? 성령을 모른다라는 거예요. 이거 제자 맞나? 3절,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요한 밑줄 짝. 여러분, 세례 요한 기억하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하면서요, 주님의 길을 예비했던 자가 세례 요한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세례까지는요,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한 거죠. 주님을 기다리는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요한의 세례라는 것은요, 요한의 세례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주님 되심이 빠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직 오심이 빠져 있고요. 심지어 내 의지로 받을 수 있는 세례였어요. 저 세례 받을게요. 그때 세례 요한한테 그래서 세례 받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막 줄을 섰다 그랬죠. 바리새인도 있었고 유대인도 있었다라고 그랬어요. 내가 받으면 얼마든지 내 의지로 받을 수 있었으나 그 요한의 세례에는 어떤 것이 빠졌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심에 대한 고백이 빠져 있었어요. 예수님이 없는 세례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예수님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성령이 뭐야? 예수님이 누구야? 이러면서 제자 소리를 듣고 있었던 거예요. 어허, 그래서 안 되겠네. 4절에 보니까요, 바울이 이르되, 이르되라는 단어를 동그라미를 쳐주시겠습니까? 말을 하죠. 바울이 어떤 말을 했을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선포하는 말씀을 하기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뭐라고 이르렀대요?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예수 동그라미 빡빡 별표도 쳐주시고요.
결국 바울이 에베소에 모여 있었던 아볼로가 가르쳤던 그 어떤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뭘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이르되 말해 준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이 내용이 그렇게 뭐 길거나 막 엄청난 대강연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 부흥회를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5절에 보니까 뭐예요? 그들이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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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칠까요? 그들이 듣고 말씀을 들었죠. 말씀을 들었더니 어떤 결단이 일어나요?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이제 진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요. 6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7절 모두 12사람쯤 되더라. 이거 우리의 패턴하고 조금 다르죠? 원래 이쯤 되면 막 몇천 명 돌아오고 막 그죠? 막 몇만 명 결신하고 이래야 되는데 에베소에서는 조촐하게 12사람의 제자를 다시 세우는 일이 발생되어집니다. 지금까지는요, 우리는 예수님 믿는다 했지만 예수를 믿지도 않고 그들의 신앙 고백 가운데 예수가 주라는 고백이 없었어요. 그러는데 어때요? 바울이 와가지고요, 얘들아 너네 예수님 몰랐네? 예수님 알아야 돼. 말씀 가르쳐줘요. 말씀을 듣고 나서 그들에게 나타난 변화가 뭐예요? 뭐가 임해요? 성령이 임했다. 우리가요, 이게 순환적인 거예요. 성령이 임해서 말씀이 들리기도 하지만 말씀을 듣다가 성령이 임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목사님 부흥회 했으면 좋겠어요. 막 수련회 수련회 하지만 오늘 9시 10분에 수림이가 우리 회장님이 기도하는데 그랬어요. 오늘의 예배 가운데 우리가 구원받게 해주세요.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꼭 부흥회가 아니더라도요, 수련회가 아니더라도요, 일상의 우리 예배 가운데에서 말씀 듣다가 성령이 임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듣다가 우리의 귀가 열려서 성령 받고 우리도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방언과 예언은 여러분 구분하셔야죠. 이거는 성령이 임하면 주어지는 선물 중에 하나예요. 무조건 다 이렇지는 않다라는 것 정도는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번엔 조촐하게 12사람 정도 됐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바울은 3차 전도 여행 여전히 늘 하던 패턴대로 합니다. 회당이나 기도처를 찾아갔었죠. 전도할 때 회당을 찾아가요. 회당이 있었다라는 것은 에베소에 어떤 사람도 있었다? 유대인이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암시가 되어지는 구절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유대인들이 있어가지고요, 그들에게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하며 권면했대요. 3개월 내내 말씀 양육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아셔야 돼요. 하나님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메시아로 신뢰하셔야 돼요. 했는데 구절에 보니 어때요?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했대요. 이 회당 안에 있는 사람 누구였을까? 집사님, 권사님, 막 청년회장, 찬양 인도자, 목사님, 전도사님, 이런 분들이요, 도리어 예수님을 제대로 가르쳐준다고 한 사람들을 향해서 비방하고 있고 마음이 막 굳어진 그러한 모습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늘 이런 패턴이 되면 바울은 어떻게 됐나요? 떠났죠. 떠나고 다른 동네로 들어갔죠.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합니까? 바울이 그들을 떠나 이번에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3차 때는요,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9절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밑줄 쫙 그어볼까요?
이번에는요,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3차 때의 사도 바울의 전략은 달라집니다. 1차, 2차 때만 어때요? 루스드라로 갔다가 더베로 갔다가 돌 맞으면 또 딴 데로 갔다가 그리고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오고 막 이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요, 사도 바울은 이제는요, 떠나지 않아요. 에베소에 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요, 평소에는 믿지 않는 자들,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복음을 전했으나 이제는 제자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이미 주님을 알고 있는 자들, 이 제자들은 누구예요? 앞서 성령 받은 제자들이죠. 조금 전에 읽었던 12명의 제자 앉혀놓고 에베소에서만 그 해부터 2년을 꼬박 바울이 말씀을 전하기에 이릅니다. 여러분 보세요. 1차 전도여행 2년 걸렸다 그랬죠. 그리고 2차 전도여행은 3년 걸렸다 그랬죠. 그런데 이 3차 전도여행은 총 5년인데 5년 중에 2년을 이 에베소에 있는 거예요. 에베소에서 수많은 사람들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오직 몇 명? 12명. 12명만 붙잡고 씨름하기에 이릅니다. 바울이 뭔가 또 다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두란노 서원, 우리 선생님들 많이 들어보셨죠? 두란노라는 것은 여러분 에베소의 학자 이름입니다. 수사학자일 거라는 측도 있고요. 철학자라는 그런 어떤 썰도 있는데요. 두란노라는 서원은 요즘으로 말하면 학교예요. 학교. 스콜라입니다. 스콜라. 스콜라가 스쿨의 전신이에요, 여러분. 공부를 모여서 하는데요. 대략 11시부터 4시까지 장소를 빌려서 했을 거라는 추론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날마다 강론하니라. 11시부터 4시까지 날마다 2년 동안을 거기서 12명을 앉혀놓고요, 강론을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지금 알찬 바이블도 하고 알찬 목자도 하는데, 목장도 했는데 일주일에 모여가지고 한 1시간, 1시간 30분 그렇게 딱 6번 했잖아요. 근데 지금 거의 뭐 사도 바울은 끝장을 본 거예요. 12명 딱 앉혀놓고. 우리 진짜 어제 보니까요, 인턴 목자가 12명이더라고요. 12명 딱 저기 성가대실에 가둬놓고 그냥 2년을 일상을 다 내려놓고 말씀만 가르친 거예요. 그것도 하루 몇 시간씩? 5시간씩. 와, 목사님도 이거 힘들 것 같아. 목사님도 이거 너무나도 힘든 거야. 그지? 날마다 강론하니라. 10절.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그런데 놀라운 일이 발생되어집니다. 나가서 전하지 않았어요. 2년 동안. 믿지 않는 자들 향해서 나가지 않았고요. 오직 서원 안에서만 말씀을 전하는데 이상한 일이 발생했죠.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와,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건 뭡니까? 말씀이 움직인대요. 말씀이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배울 뿐이지만요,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날 거예요? 말씀을 들은 그 제자들이 딱 12명이 세상에 나가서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삶을 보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도 그 말씀, 나도 그 말씀 좀 들려줘봐. 뭐 배웠어? 오늘 너 뭐 배웠어? 바울 선생님이 뭐 했어? 이거예요, 이거. 12명이 말씀이 들어가니까요, 그 말씀이 살아서 이 12명 안에서 역사한 거예요. 그것이 어떻게 그 12명의 삶으로 전달되어지고 그들의 삶이 바뀌는 걸 보니까 주변이요, 그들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이번에는 그러한 방법을 썼는데요. 목사님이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우리가 바뀌려면 우리가 정말 변화되려면 뭐가 필요할까? 수련회 때 울고 짜고 정말로 감정적인 거 많이 합니다. 요즘은 더군다나 막 수련회 때 화려한 조명이 엄청나더라고요. 코로나 직전에 목사님 수련회 한번 갔는데 큰 무대에서요, 번쩍번쩍 사이키 조명이 돌아가요. 찬양 시간에요. 저 깜짝 놀랐어요. 드러머가 물도 뿌리더라고요. 저 진짜 놀랐어요. 막 근데 애들이 막 드러머가 물을 뿌리니까 와 막 이래요. 막 드러머의 그 물이 마치 성령의 생수인 듯이 그런 거 보고 목사님 충격 먹었어요. 근데 제가 돌아오면서 그때 막 종원이도 있었고, 종원아 목사님은 이 분위기가 적응이 안 돼 그랬더니 걔네가 저한테 에이 꼰대 그랬어요. 저한테 목사님한테 에이 꼰대 이랬는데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그러고 나서 우리가 어때요? 막 화려한 조명이 우리를 막 감싸고 그래서 울고 짜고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결단하고 결심했는데 삶으로 돌아왔더니 단 하루 만에 와르르 무너지죠. 그렇죠? 예. 물론 그 좋았던 기분은 남아있어요. 감정은 남아있지만 정작 우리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지는 않더라. 더 잘 넘어지더라. 어쩜 그러냐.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뿌리 깊은 나무인데요. 여러분 아주 얕아요. 우리의 신앙 자체가 요즘 한국 교회가 우리 진짜 청소년 우리 부서들이 특징이요. 코로나 시대에 그래서 가장 많이 없어진 부서가 청소년 부서래요. 이번 코로나 때요. 그래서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한탄하는 것이요, 교육부서가 다 죽어가고 있다고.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화려한 조명 비춰주고 프로그램 성실하게 진행하고 새 친구 막 선물 주면서 초대하고, 그런데 어떻습니까? 정작 우리에게 위기가 닥쳐왔을 때 그들이 다 교회를 떠나버리더라는 거예요. 뿌리가 얕았다. 얕았다. 뿌리 깊은 나무, 이거 단어 여러분 어디서 배웠어요? 상식 하나 여러분 물어볼까요? 뿌리 깊은 나무 혹시 들어본 적 있는 사람? 뭐게요? 그냥 뭐 뿌리 깊은 나무 말 그대로 아닙니까? 아니면 옛날에 무슨 드라마 제목 아닙니까? 형민이 격하게 드라마를 생각하는구나. 여러분, 하지만 이 뿌리 깊은 나무라는 말은요, 여러분 우리 세종대왕이 창제한 훈민정음으로 지어진 최초의 문헌입니다. 그래서 용비어천가라고 하죠. 그 용비어천가 중에 그런 구절이 있어요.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멜세 곧 뛰었고 여름 하나니. 들어본 적 있습니까? 그렇죠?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잘 흔들리지 않아서 꽃도 좋고 열매도 잘 맺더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진짜요, 이 에베소 교회에서요, 비록 작지만 소수지만 눈에 보이는 건 참으로 열악하지만 사도 바울이 했던 사역은 무엇이었어요? 뿌리 깊은 나무를 만드는 사역이었던 거예요. 이 말씀이 들어가니까요, 정말로 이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거예요. 말씀이 비록 눈에 보이진 않지만 지루하지만 답답하지만 너무나도 이게 정말로 기나긴 눈에 보이지 않는 싸움인 것 같지만 결국은 어때요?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말씀이 어떤 역할을 해요?
여러분의 영혼을 수술한다는 거예요. 자르고 쪼개고 찌르고 그래가지고요, 불필요한 거 잘라내게 하고, 여러분 삶 속에서 복잡한 거 잘라내게 하고, 중독된 거 끊어내게 하고, 여러분 산만한 생각을 정돈해주고, 여러분의 완악함을 찔러내주고, 우리의 실상을 보게 하는 거, 그것이 뭐라고요? 말씀이래요. 말씀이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걸 알고는 그 사역을 2년 내내 12명 붙잡고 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어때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 말씀의 근원에는 뭐가 있었기 때문에 12명이 말씀을 통해서 그냥 지식적으로만 안 게 아니라 삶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삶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어제도 목자들이 잠깐 모였지만 목자들이 그런 고백해요. 기도 제목, 목사님, 저 삶에서도 교회에서도 내 생활이 일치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그렇게 기도 제목을 말한 친구가 왔어요. 그 친구의 친구가 놀러 왔어요, 교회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이봐 친구야, 얘가 세상에서는 어떻게 살고 있니? <laughs> 제가 어제 친구들 다 있는데, 근데 그 친구가 딱 네 글자 말해줬어요. 뭐라 할게요? 노코멘트. <laughs> 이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laughs> 노코멘트. 참 많은 생각을 하죠. 원래 장난이었어요. 막 장난스럽게 얘기는 하지만 우리의 대부분의 지인들을 향하여서 얘 평소에 어떻게 사니? 뭐 이렇게 현민아, 현민아, 원민이 평소에 어떠니? 그러면 지금 웃지 마. 표정 관리 잘해야 돼. 알았지? 혹은 막 원민한테 원민아, 원민아, 평소에 형이 어떠니? 그러면 이제 표정 관리 잘해. 알았지? 우리의 대답이 어떨까에 대해서 여러분 가장 가까운 가족이, 친구가 날 어떻게 보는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의 삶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다운가? 그런데 그 삶이 바뀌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말씀으로 나를 쪼갠다고요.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으로 씨름하다 보면요, 그 말씀이 나를 수술하게 되어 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요, 막 바울이요, 그 열매로 뭐가 나타나요? 11절에 보니까 놀라운 능력도 행했대요. 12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이렇게 바울 몸에서 이렇게 막 손수건 툭 가져오고 앞치마 이렇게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어떻게 돼요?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헐, 이야, 이거 진짜 대단한 능력 아닙니까? 그렇죠? 뭐 요즘으로 따지면 이게 뭐 이게 <laughs> 웃기지만 이런 표현 말도 안 되지만 이제 막 목사님이 막 사도 바울처럼 만약에 막 그런 능력이 있었다면은 목사님 마스크를 누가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아파하는 친구에게 살짝 갖다 대면 어때? 어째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나는 이런 일들이 실제로 말도 안 되는 이 사도 바울이 이 사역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기초가 되어지고 본질이 든든한 삶을 살았던 삶에 주어진 이건 뭐예요? 열매예요. 그냥 열매로 주어지는 것이에요. 이것을 바라고 사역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본질에 충실하다 보니까 이런 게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웃긴 거 13절에 보니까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참고로 에베소 이 도시 자체가 여러분 마술과 주술이 성행했던 곳입니다. 마치 저 여러분 해리포터에 나오는 호그와트 같은 그런 곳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막 우상이 범람하고 마술, 주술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가지고 악귀 들린 자에게 막 이래요. 지금 13절에 그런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이랬더니 15절에 악귀가 그래요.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뭐예요 지금? 귀신이 귀신같이 알아보는 거예요. 야, 흉내내지 마. 네 속에 뭐가 있는지 내가 알아. 그러면서 16절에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17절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이게 지금요 말씀이 역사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귀신이 쫓아나지고요. 혹시나 해서 흉내냈던 사람들이 오히려 귀신에게 호되게 당하면서 예수 이름이 역으로 증거되어진 일들이 발생하고 있어요. 귀신이 예수를 <laughs> 증거해주는 일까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18절에 이제 어떤 일까지 일어나요? 믿은 사람들이 와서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18절 이 구절 즉 뭐예요? 회심하는 거죠. 돌이키는 거예요. 지금 이 에베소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어요. 바울이 돌아다녔는데 아니요. 바울은 그냥 두란노 서원에 앉아가지고요, 하루에 5시간씩 2년 동안 말씀만을 가르치며 양육밖에 안 했어요. 그런데 제대로 된 말씀이 12명의 삶을 변화시키니까 지금 에베소 도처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19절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 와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아까도 얘기했죠. 에베소는 진짜 마치 호그와트 같은 곳이었는데 수많은 마법사들이, 마술사들이 정말로 그 일들을 통해서 와, 예수만이 참 신이구나, 우리가 잘못 알았구나, 그 놀란 역사를 통해서요 자신들이 행했던 그 모든 우상의 것들, 옛 습관들을 지금 다 버리는 거예요. 다 내려놓는 거예요. 말씀에서 시작해서 자신의 죄에서 돌이키는 일들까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 진짜 경배와 찬양 집회나 우리 수련회 때 가면은요, 막 결단하라고 막 그래요. 결단하고 실제로 막 말씀 가운데 변화되어진 친구들이, 그리고 또 예배 시간에, 청소년부 예배 시간에 옛날엔 그런 것도 많았어요. 우리 친구들 결단합시다. 여러분 우상을 내려놓으세요. 그러면은요, 막 예배 끝나고 이 앞에 막 테이프가 이렇게, 내가 좋아했던 서태지 테이프, 막 H.O.T 테이프, 그때 테이프였어요. 여러분들 테이프 뭔지 모르죠? 그런 게 막 우수수 쌓였어요. 그리고 브로마이드, 책받침 다 옛날 거야 이제는. 아우 진짜 이게 어떻게 다 라떼가 돼버렸지? 와, 이제는 이런 게 하나도 안 나오네. 이런 거 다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담배 같은 거 여기 막 수북이 쌓여있고 예배 끝나면은 다 끊어버리겠습니다. 막 친구들이 말씀 가운데 은혜 받고 나서 그렇게 결단하는 모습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에베소에서 그랬네요. 20절 마지막 절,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결론적으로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말씀이 힘이 있는 거야. 말씀이 힘이 있는 거야. 딴 게 아니야. 말씀이 힘이 있는 거야.
그래서요, 목사님도 그런 유혹이 자꾸 와요. 애들 재밌는 거 해주고 싶다. 신나는 거 해주고 싶다. 조명 또 빌려가지고 또 막 화려한 거 막 해주고 싶다. <laughs> 그래서 또 맛있는 것도 막 먹여주고 싶다. 코로나 때 그거 못하니까 참 답답하다. 하지만 목사님이 요즘 계속해서 말씀과 씨름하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은요, 궁극적으로 우리에겐 이 시간이 너무나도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말씀과 씨름하고 양육하고 그 가운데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고 괴롭지만 고단하지만 계속해서 우리에게 시간을 할애하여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나가는 이 모든 작업들, 결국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었다. 그래서 작게나마 작게나마 열매가 보여지고 있는 것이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 새신자 양육 시스템이 출범하게 되어집니다. Hello Friend예요. Hello Friend. 그래서 약자로 HELP예요. HELP. 도움이라는 건데요. 그때 도움받았던, 우리가 또 말씀으로 체험받았던 우리 목자들이요, 새 친구들을 말씀으로 섬기는 겁니다. 다시 한번 또 그 자리 가운데서 복음을 선포하고 복음을 전하는 작업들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새 친구들이 오고 있어요. 물론 그 과정 가운데서 우리 마음대로 오지도 못하고 답답한 것도 있지만 목사님이 그래도 보는 건 뭐냐면은요, 우리 친구들이 복음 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세요. 오늘 죽으면 너 천국 갈 수 있어? 우리가 이게 복음인 줄 알아요. 근데 물론 맞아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선교지에 가면은요, 간략한 복음의 내용 필요합니다. 하지만 일상에서의 우리가 하나님의 언어, 믿음의 언어로 하는 모든 것들이 다 복음입니다. 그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요, 지난번에 한번 다녀왔던 한 친구도 같이 다니는 그 친구들이요, 맨날 교회 이야기한대요. 그래서 궁금했대요. 그리고 나쁜 친구들이 아니래요. 참 괜찮아서 나도 가보고 싶어서 어떤 데인지 와봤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지금 토요일 날에만 두 번 왔던 친구도 있어요. 그 친구가 어제 와가지고는 기도 제목도 내놓고 갔어요. 진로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 제목도 내놓고 가면서요, 그 친구가 물론 아까 뭐 노코멘트 장난스럽게 얘기했지만 보니까 어때요? 내 친구의 삶이 좀 다른 거예요. 참 괜찮아요. 내가 봐도 좀 같이 하고 싶어요. 그리고 문득문득 그 친구가 그래서 말인데 교회 한번 가볼까? 이런 권면도 해요. 여러분, 믿음으로 나타나는 그 모든 삶의 모습, 그 모든 고백, 때로는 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뭐 요한일서 1장 19절 읽어보자, 이게 아니라요. 이것 때문에 자꾸 복음을 두려워하는데요. 여러분 삶 가운데 나 감사했어. 내가 기도했더니 이루어지더라. 내가 진짜 힘들었을 때 기도해봤더니 하나님 이루어주셨어. 이 모든 게 즉 뭐다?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여러분의 삶 가운데 경험한 하나님을, 그리고 여러분 말씀 가운데 깨달았던 그 깨달음을 나눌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복음이자 말씀인데요. 이제는 그 말씀을 통해서 돌아가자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뿌리 깊은 나무, 즉 뭐예요? 프로그램 신나는 거 뭐 그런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말씀이다. 말씀이 들려져서 그 말씀이 나에게 역사되어질 때 오늘 본문 뭐였어요? 말씀을 듣다 보니 뭐가 임해요? 성령이 임했다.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말씀을 듣다 보니 또 어떻게 되어졌어요? 아까 사도 바울의 역사 중에 뭐가 있었어요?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고침받았다. 즉 말씀 통해서 회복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요즘 보니까요, 우리 친구들이 정신적인 아픔, 육체적인 아픔뿐만 아니라 마음이 힘든 친구가 참으로 많아요. 말씀을 통해서 꼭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말씀이 힘을 줘요. 왜요? 말씀은 살아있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뭐예요? 마술사들의 변화를 통해서도 알 수 있죠. 말씀은 무엇을 하게 하는 거예요? 내 죄를 보게 하는 거예요. 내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 바로 말씀이에요. 전에는 절대 몰라요. 내가 죄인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죄짓다가, 물론 지금 나의 삶이 바로 바뀌지는 않지만 자꾸 깨달아져요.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답답한데. 목사님 그래도 참으로 너무 예쁜 게 있어요. 우리 승환이가요, 정직하게 계속해서 기도 제목을 얘기하면은 고백을 해줘요. 저 게임 끊고 싶은데 잘 안 돼요. 집중하고 싶어요. 집중하고 싶어요. 나름 그래도 오자마자 뭔가 섬기려고 막 해요. 오늘도 감사했던 것이요, 동생이 이렇게 핸드폰을 막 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쓱 가가지고 기도해야지 이러더니 옆에 앉아서 같이 기도해 주더라고요. 그런 모습들이 참으로 목사님한테는 감격이 되고 감사했어요. 그 가운데 말씀으로 본인도 계속해서 고민하는 그 모든 과정들이 참으로 감사했어요. 말씀이 들어가면은요, 내 삶이 보여지고요, 내 실체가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말씀 통해 성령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모하셨으면 좋겠고요. 말씀 통해 우리의 삶에 치유도 일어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말씀을 통해 나를 봤을 때 부족하구나, 연약하구나, 결국 그래서 나는 누가 필요하다? 주님이 필요하다. 다시 한번 그렇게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말 걸어오신 하나님의 음성 꼭 듣고 확인하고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좀 기도하시겠습니다.